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올 한 해도 열심히 공부하고 재밌게 놀다 보니 벌써 12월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연말 행복하게 즐겁게 보내고 계신가요?
올해를 마무리하는 12월의 시간, 저희들과 함께 보내시는 건 어떤가요?
여러분들의 시간을 기분 좋은 이야기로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해랑 라디오 DJ 김금민.
귀염팡팡 DJ 김태은이라고 합니다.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오늘 첫 번째 나눠볼 이야기 주제는요. 너의 크리스마스를 알려줘. 이번 시간에는 가장 기억에 남았던 크리스마스 추억에 대해 게스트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아마 개개인마다 다양한 추억들을 가지고 계실 텐데요. 가장 기억에 남는 크리스마스는 어땠는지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귀염뽀짝하고 깜찍한 나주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중곡초등학교 4학년 1반 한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곡초 4학년 1반 김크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곡초 4학년 1반 이지후입니다.
안녕하세요. 중곡초 4학년 1반 김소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중곡초등학교 2023년 4학년 1반 5번 박시우입니다.
모두 모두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럼 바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볼까요?
좋습니다. 질문 드릴게요. 여러분들은 크리스마스를 보내면서 가장 즐거웠던 추억이 있다면 하나씩만 소개해주세요.
저는 예전에 언덕에서 썰매를 타다가 돌에 박아서 다리가 부러진 기억이 남네요.
저는 2학년 때 산타 할아버지께 편지를 썼는데 선물이 안 왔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산타 할아버지를 안 믿게 되었어요.
저는 어린이집 다닐 때 산타 할아버지 분장하신 아저씨분들이 오셔서 선물을 주셨는데 수염 분장하신 분이 수염이 떨어져서 너무 웃겼어요.
저는 저번 크리스마스에 케이크를 먹은 게 기억에 남습니다.
친구들이랑 같이 눈사람을 만들었던 기억이 즐거웠습니다.
어릴 때 유치원에서 산타 할아버지로 분장하신 유치원 선생님을 선물을 주었을 때 선물이 마음에 들어 좋았습니다.
정말 재밌는 추억들이네요. 저도 산타 할아버지께서 주신 크리스마스 선물 뜯는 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정말 두근거렸거든요. DJ 김금민님은 어떤 크리스마스가 가장 즐거웠나요?
저는 크리스마스에 눈이 내릴 때 친구들과 함께 눈싸움을 하는 것이 가장 기억에 남았어요. 자, 오늘은 연말을 맞아 나의 크리스마스에 대해 얘기해봤습니다. 게스트분들 덕에 알차고 풍성한 방송이 되었어요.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참여해주신 소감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재밌었고 한 번 더 하고 싶습니다.
알고 처음 하게 되었는데 정말 너무 재미있었어요.
재밌는 추억을 쌓아서 너무 재밌었어요.
저는 재밌고 신기했습니다.
너무 즐거운 추억이 되었습니다.
좋은 추억을 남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저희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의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들은 어떤 추억을 가지고 계신가요? 크리스마스 관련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있다면 댓글로 적어주세요. 추첨을 통해 행복해랑 라디오에 출연할 수 있는 초대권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기분이 좋아지는 뽀로로 엔딩송을 들으면서 저희는 다음에 또 기분 좋은 소식, 기분 좋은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행복해랑 귀여운 깜짝 DJ 김태은,
DJ 김금민이었습니다.
둘, 셋,
우리 모두 행복해라!
개구쟁이 뽀로로.